안전의 대명사 볼보에서 XC40보다 훨씬 멋진 디자인의 C40 전기차 리차지를 공개했습니다. 멋진 디자인부터 잠시 확인해 보시죠. C40 리차지를 보셨는데 볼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은 XC40 P8이잖아 또는 XC40 전기차잖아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XC40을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 몇 가지 디테일의 차이가 있지만 베이스는 XC40이라고 해야겠죠. 새롭게 공개된 C40의 얼굴부터 체크해 보시죠. 국내에서 익숙한 볼보 XC40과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얼굴만 보시고 이거 C40 차량이 맞아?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이미 자동차 마니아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XC40의 얼굴을 보면 전기차를 대표하는 그릴 부분이 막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좀 투박하지만 믿음직한 볼보의 로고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디자인 부분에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두 차량을 비교해봤습니다. 헤드램프 디자인에 좀 차이가 있죠. 토로의 망치를 대표하는 디자인이 헤드램프인데요. 디테일 부분과 내부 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XC40의 경우 위와 아래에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되는 것과 달리 C40의 경우 위에는 4개의 점선과 같은 작은 램프가 추가되었습니다. 4개의 램프는 후면부 테일 램프 디자인에 있어서 서로 매칭이 되는 디자인인데요. 이 부분은 뒤에 후면부 디자인에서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의 또 하나의 차이점은 에어 인테이크 쪽 디자인인데 볼보에서 C가 쿠페와 컨버터블을 대표하는 라인업이죠. 좀 더 역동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비슷한 전면부 디자인 때문에 그 차이를 느끼기 힘들었던 것과 달리 측면부부터는 디자인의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휠 디자인이 다른 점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겠죠.
roof에서 트렁크로 연결되는 부분이 마치 물이 흐르듯 매끄럽게 연결되는 쿠페형 디자인입니다. XC40과 가장 큰 디자인 차이점이죠. 국내에서 XC40은 없어서 구입하기 힘든 차량이죠. 최소 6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구입할까 말까인데요. XC40과는 roof 쪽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동시에 두 차량을 비교해보면 roof 쪽과 그리고 C-pillar 쪽의 window 디자인의 차이가 있습니다. 전기 차량이지만 쿠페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미끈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입니다. 소형 차량도 이렇게 멋질 수 있군요. roof가 낮아지는 디자인은 고성능 브랜드라면 쉽게 찾아볼 수 있죠. 대표적인 차량이 BMW X6와 같은 차량인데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GV80도 쿠페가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 GV80의 쿠페 소식은 별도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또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rear window를 보면 와이퍼가 C40에는 존재하지 않죠. 세단과 SUV 중간 디자인의 쿠페는 rear window가 완만하게 떨어지면서 흙먼지가 rear window에 덜 묻게 됩니다. SUV 차량의 경우 와류가 형성이 되면서 rear window에 흙먼지가 대표적으로 묻게 되죠. 세단 차량에서는 rear 와이퍼가 제공되지 않지만 SUV와 같은 차량에서 rear 와이퍼가 제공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쿠페 디자인을 제공하는 XM3와 같은 차량을 보시면 rear 와이퍼가 제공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후면부 디자인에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roof에서 window로 연결되는 디자인의 공력 성능을 크게 높여줄 것 같은 디자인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디자인에 있어서 X4와 같은 느낌인데요. 이런 디자인은 비록 작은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지만 차량의 디자인에 있어선 훨씬 세련된 느낌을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XC40의 리차지 디자인과 비교해보면 상대적으로 너무 강직하고 솔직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할까요? 전면 헤드램프 디자인을 알려드렸는데 4개의 점선과 같은 디자인 요소가 있다고 알려드렸었죠. 이 디자인이 tail lamp 4개의 점선 디자인과 서로 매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제조사는 디자인에 있어서 서로 조화가 되는 디자인을 잘하고 있죠. 국내 차량 중에서는 기아 K5나 K7에서 tail lamp가 연결되는 부분의 점선 디자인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영상으로 알려드렸던 현대차 유럽 전략형 소형 SUV인 바이온 차량에서 보조 브레이크 등 부분에 unique한 느낌의 점선 디자인이 적용되었다고 알려드렸었죠. 공격적인 디자인의 tail lamp는 마치 활주로를 쭉 뻗어가는 느낌으로 점선 디자인 요소를 잘 활용하면서 볼보만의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rear window와 트렁크가 만나는 부분에 에어 스포일러의 디자인이 추가되면서 더욱 역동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가장 작은 컴팩트 쿠페형 SUV C40의 디자인은 작은 SUV를 선호하는 여성 오너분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을 것 같은 디자인이네요. 멋지기도 하지만 이쁘죠. 마지막으로 실내 부분 그리고 powertrain 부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아하면서 감수성이 높은 실내 공간은 볼보 차량만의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된 것 같은데요. 상위 차량이나 하위 차량에서 동일한 디자인 룩을 적용하면서 이질감을 줄인 점은 볼보 차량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용된 소재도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차이를 두고 있지만 국내 제조사처럼 일부러 차이를 두고 있는 것처럼 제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장 작은 컴팩트 라인이 C40도 상위 차량을 타는 것처럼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에 맵이 보여주는 매핑 방식의 계기판은 왼쪽에 속도계가 표시가 되고요. 오른쪽에는 드라이브 모드가 적용됩니다. 하단부를 보시면 충전량이 여기에 표시가 되죠. 충전량만 표시가 되는 것은 아니겠죠. 전기차라고 해도 충전량보다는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이 퍼센트가 아닌 킬로미터로 보여주는 것이 훨씬 직관적이죠. 전기차의 경우 고속으로 주행을 하게 되면 내연기관 차량보다도 연비가 훨씬 좀 빠르게 떨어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남은 주행거리를 킬로미터로 보여주는 방식이 좋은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XC40 리차지의 경우 제 기억에는 남은 주행거리를 퍼센트로만 보여줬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 부분이 C40에서도 개선이 되었는지 세부적인 정보가 현재까지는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에 알 수 있겠지만 한 번 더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OS가 탑재된 인포테인먼트의 경우 9인치 사이즈로 국내 순수 전기차 1호인 아이오닉5에 적용된 12.3인치와 비교해보면 좀 작은 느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불편함이 없는 사이즈를 제공하죠. 언제 보더라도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네요. 감성적인 실내 공간과 함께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는데 공간에 대한 튜닝을 잘하면서 볼보 차량을 직접 시승해보면 모든 것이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스펙보다도 좀 더 좋게 느껴진다고 할까요? 내연기관 차량에서도 200마력이 채 되지 않는 볼보 차량을 시승해보면 200마력이 훨씬 넘어가는 차량들보다도 출력에 대한 부족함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오디오 시스템도 정교하게 잘 튜닝을 하면서 음향적인 만족도가 좀 더 높았습니다. 또한 XC40 같은 차량을 시승해보면 소형 SUV 대비 높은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면서 마치 큰 SUV 차량을 운전하는 것 같은 안전적인 느낌을 받게 되었는데요. C40도 비슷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가 적용된 엔진룸에는 충전선을 포함한 추가의 적재 공간이 제공되고요. 커버로 양쪽을 잘 정돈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게 되네요. 가격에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아이오닉5의 엔진룸 마감 처리 방식과 비교해본다면 그 차이점은 분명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C40 리차지는 전륜과 후륜에 각각의 모터가 탑재된 사륜구동이죠. 402마력의 여유로운 출력을 바탕으로 제로백은 5초 미만인 4.7초가 소요됩니다. 5초 미만의 제로백, 정말 매력적인데요.
배터리 용량은 78kWh로요. 아이오닉5와 유사하고요. 완속 충전 시간은 8시간, 150kW의 고속 충전기로 80%까지 충전하는 데는 40분이 걸립니다. 이런 점은 아이오닉5가 18분에 80%를 충전하기 때문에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적용한 장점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잠깐만.
볼보의 내연기관 차량의 하체를 보면 볼보만의 확실한 차이성을 제공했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안전을 포함한 주행 성능과 직결이 되겠죠. 따라서 주행을 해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알루미늄 링크와 크로스 멤버, 심지어는 wheelhouse 커버 하나만 보더라도 볼보 차량이 왜 높은 인기를 얻게 되는 것인지 쉽게 확인할 수 있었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소개해드린 C40은 CMA 플랫폼을 개량해서 만든 차량이라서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원하시는 소비자 입장에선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볼보도 지리자동차가 만든 전기차 전용 플랫폼 SEA가 선보였었죠. 검증이 좀 필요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만약 C40에 완전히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적용되었더라면 더욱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전기차 시대가 개막이 되면서 다양한 전기차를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C40은 올해는 좀 힘들 것 같고 내년 정도에 국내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안전의 대명사 볼보가 만든 쿠페형 전기차로 국내에도 좋은 가격에 출시가 된다면 XC40처럼 없어서 구입하기 힘든 차량으로 안전이라는 신뢰성을 바탕으로 높은 인기를 얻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